아직도 김치찌개 하실 때 고기 넣어 끓이시나요? 그렇게 하지 마세요. 제발 비계를 갈아주세요. 짠! 엄청난 김치찌개 양념이 만들어졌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룡입니다. 여러분들은요 가장 좋아하시는 찌개가 어떤 찌개이신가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국민찌개 딱 하면 두 개의 찌개가 떠오르죠. 바로 된장찌개, 김치찌개가 떠오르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아주 특별한 김치찌개를 알려드려 볼까 합니다. 많은 분들께서 아시다시피 제가 군대 조리병 때부터 시작해서 지금 동안 십오 년 정도 하면서요, 가장 많이 끓여본 찌개가 무엇인가요? 라고 제게 묻는다면 바로 이 김치찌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정말 다양하게 많이 도전해봤는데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요, 궁극적으로 제일 마지막에 내가 생각하기에 이렇게 김치찌개 했을 때가 가장 맛있었어 라고 생각된 레시피를 알려드려 볼 건데요. 자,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물어볼게요. 여러분들 김치찌개요, 첫날 끓였을 때가 더 맛있으셨나요? 아니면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계속 남은 거 끓였을 때가 맛있으셨나요? 바로 첫날보다 그 이후에 여러 번 끓였을 때가 더 맛있다라고 기억이 남으시는 분들이 백이면 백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이유는요, 끓이면 끓일수록 이 고기 지방에서 나오는 것 때문에 맛이 깊어지고 진해지고 쫀득하고 찐득해지는 거거든요. 자, 오늘 영상 보시면은 앞으로 김치찌개 여러 번 끓여서 그 맛 느끼실 필요 없습니다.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처음 끓이는 김치찌개인데 세 번, 네 번 끓이는 김치찌개의 맛 그대로 제가 나오는 방법 알려드려 볼게요. 자, 고기는 앞다리살 찌개에 가장 적합해요. 지방과 살코기 비율이 아주 좋아서 가격도 착하고 맛이 좋습니다. 자, 지금부터 아주 놀랍고 여러분들이 한 번도 보신 적 없을 것 같은 조리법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살코기와 지방 부분 분리해 주세요. 자, 이 지방을 어떻게 할 거냐면요, 이십 분간 삶아줄 거예요. 자, 끓는 물에 넣어서 이십 분간 강한 불에 익혀주세요. 비계를 완전히 익히시는 겁니다. 자, 십 분이 지나면 반대로 뒤집어주세요. 자, 이렇게 비계를 삶는 동안 여러분들이 준비해 주실 거는요, 믹서기에 멸치를 넣어서 이렇게 멸치 가루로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요. 쉽게 얘기해서 이걸 비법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요. 자, 그럼 이 멸치가루 어떻게 만드냐고요? 잠시 보여드릴게요. 아무것도 두르지 않고 멸치를 넣어서 한번 덮어줄 거예요. 멸치가 머금고 있는 냄새라던가 수분기가 날려주셔야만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그 꿀팁을 하실 수 있거든요. 덮은 멸치를 믹서기 안에 넣어주세요. 그리고 약하게 갈아주세요. 이렇게 멸치 가루를 만들어주는 게 꿀팁인데요. 멸치가루를 만드실 때 많이 만들어 두셨다가 오늘 요리할 때 한 큰술, 탕 끓일 때 한 큰술 그렇게 넣어보세요. 자, 이렇게 비계가 익었으면은요, 이렇게 접시에 올려서 한 김 식혀주세요. 자, 그동안 살코기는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서 준비해주세요. 막 썰어도 고기는 고기라 맛있어요. 보통 이렇게 가정에서는 일 센티미터 크기로 썰어서 준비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김치찌개에 빠질 수 없죠. 대파는 예전에 이렇게 송송 썰어서 많이 넣으셨어요. 근데 이렇게 썰지 마시고요, 그냥 큼직큼직하게 맞춰서 썰어가지고 반으로 갈라 넣으면 모양이 훨씬 예쁘거든요. 이렇게 반으로 갈라서 마지막에 찌개에 딱 올려주면 음식이 훨씬 고급져요. 자, 그리고 양파는 약간 단맛도 같이 주기 때문에 양파도 조금 썰어서 넣으면 감칠맛이 돌아서 또 맛이 훨씬 좋으니까요. 조금 해서 함께 넣어줘 보세요. 그리고 김치찌개, 된장찌개 드실 때 이것 빠지면 정말 섭하죠. 이 두부가 빠지면 아무리 맛이 있어도 뭔가 시각적으로 봤을 때 항상 아쉬운 느낌. 여러분들도 그러시죠? 두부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넓적하게 썰어서 넣는 방식이 있고요. 이렇게 반으로 가르고 이렇게 해서 큐브 형태로 넣는 방법이 또 있거든요. 요거는 여러분들이 선택해서 썰어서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 자, 그리고 김치찌개 가장 중요하죠. 바로 맛있는 김치인데요. 김치는 신김치로 만들어 주시는데 우리가 내일 모레 김치찌개를 해 먹어야 되는데 김치가 너무 쉬지 않았다 하는 분들은요, 베란다나 실온에 꺼내 두고요, 한 이, 삼 일 정도 지나면은 가스가 차면서 빠르게 쉬거든요. 그래서 오늘 저도 이 김치찌개 영상을 찍기 위해서 김치를 실온에 이틀 정도 뒀더니 아주 맛있게 익어가지고 오늘 찌개 끓이면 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 자, 배추 심지는 이렇게 따라서 똑 버려주시고요. 정중앙에 칼을 넣어서 요렇게 길게 한번 잘라주시고, 자, 이렇게 원하는 김치 크기로 썰어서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김치 국물 절대 버리지 마세요. 요것도 엄청난 포인트라고요. 자, 이렇게 한김 식힌 비계는요, 탱글탱글해졌잖아요. 요거를 먹기 좋은 크기가 아닌 믹서기에 잘 갈릴 수 있도록 썰어주세요. 자, 삶고 잘라준 비계 믹서기에 모두 넣어주세요. 바로 이게 세 번, 네 번 끓여 맛있게 만들어진 이유를 한 번에 만드는 방법이에요. 물 이백 밀리리터 넣어주세요. 그리고 비계를 곱게 갈아주세요. 곱게 간 비계는 이렇게 나와요. 이 비계로 양념을 만들어서 이렇게 해줄 거예요. 갈은 비계를 팬 위에 넣어주시고요. 김치국물 한 컵 넣어주시고요. 설탕 한 큰술 넣어주시고요. 천일염 한 큰술 넣어주시고요. 청양 매운 고춧가루 한 큰술 넣어주시고요. 없으신 분들은 청양고추 조금 썰어서 같이 넣어주세요. 자, 굵은 고춧가루 한 큰술 넣어주시고요. 보통 고춧가루 한 큰술 넣어주시고요. 십 분간 중불에 끓여주세요. 자, 고춧가루 세 종류 없으신 분들 괜찮아요. 그냥 집에 있는 고춧가루로 세 큰술 넣으시면 돼요. 자, 이 양념 끓으면 어떤 소리가 날 것 같으세요? 어떤 소리 나는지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바로 이렇게 바글바글한 소리가 아니라 자글자글한 소리가 나죠. 마치 볶음 요리하듯이요. 자, 이 양념 넣어서 김치찌개 끓이면 얼마나 맛있게요? 자, 이제 불은 약불로 준비해 주시고요. 바로 여기에 김치 넣어서 김치를 이 돼지 비계에 볶아주는 거예요. 제가 항상 말씀드렸어요. 김치가 들어가는 메뉴 할 땐 어떻게 하라고 말씀드렸어요? 식용유 또는 이런 동물성 지방에다가 넣어서 십 분에서 이십 분 동안 지지고 볶고 해서 먹으면 더 맛있다 그랬어요. 자, 똑같은 원리예요. 동물성 지방에다가 김치를 넣어서 이렇게 김치를 지져주는 거예요. 짠! 엄청난 김치찌개 양념이 만들어졌어요. 대박집들, 배달 전문점 집들은요, 이렇게 만들어 놓고 김치찌개 주문이 들어오면 몇 국자씩 떠가지고 넣어서 끓인답니다. 그 이유는요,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대로 숙성을 시키면 시킬수록 더 깊은 맛이 나요. 그래서 이렇게 미리 만들어 두셨다가 김치찌개 만들어 보세요. 정말 맛있으니까요. 자, 김치찌개 양념에 준비한 앞다리살 고기 모두 넣어주세요. 두부도 바로 넣어주세요. 여기에 물 일 리터 넣어서 함께 끓여주세요. 국물 색깔 한번 보세요. 끓기도 전인데 이렇게 색깔이 진국이라고요. 자, 이렇게 푹 끓이고 나서 이때 진간장 한 큰술 넣어주세요. 국간장 아니에요. 볶음할 때 쓰는 진간장 한 큰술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우리 앞에 뭐 만들었어요? 바로 멸치가루. 멸치가루 하나도 안 씹혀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냥 더 맛있으라고 맛을 추가해 주는 거예요. 한 큰술만 넣어보세요. 자, 이제 양파도 넣어주시고요. 양파도 맛있게 익혀주세요. 비계 갈아서 난리 났고요. 멸치가루 넣어서 더 난리 났어요. 꼭 따라해보세요. 너무 맛있다고요. 자, 끝으로 대파 중앙에 딱 올려주면 정말 맛있는 돼지고기 김치찌개 완성입니다. 자, 그럼 아주 맛있는 돼지고기 김치찌개 흰밥 먹어볼까요? 아무리 배가 고파도 내용물 말고요, 국물 한 숟가락 딱 떠서 먹어보세요. 와, <laughs> 너무 맛있어요. 아니, 제가 김치찌개를 잘 끓이는 걸 친구들이 아니까 저보고 이제 김치찌개를 해달라고 했는데 오늘 요거 해서 좀 나눠주려고 했더니 생일이어서 또 해외를 갔다고 하네요. 여러분들에게도 해드리고 싶지만 손이 두 개인 저인지라 정말 이렇게 소중한 레시피 공유해드렸으니까 여러분들은 집에서 재료 사다가 꼭 해서 드셔보세요. 정말 말이 안 나와요. 아마 이 김치찌개를 준비해서 손님을 맞이할 때 손님이 와서 먹으면 이런 말을 할 거예요. 야, 너 김치찌개 삼 일 정도 먹고서 또 끓인 거지? 이 말 할 겁니다. 맛이 너무 깊거든요. 말도 안 되는 맛이에요. 제가 요즘 다이어트 중인데 이 김치찌개 앞에서는요, 다이어트가 불가능해요. 이 김치찌개가 왜 맛있는지 여러분들한테만 알려드릴 거예요. 자, 생각해보세요. 여러 번 끓인 거를 비계를 가려서 분해시켜 버렸어요. 그래서 그 깊은 맛이 그대로 올라와서 바로 나왔고요. 여러분들 먹어보면 무슨 맛이 나냐면요, 참치를 넣었나? 약간 참치 맛도 나는데 하실 거예요. 그건 바로 멸치가루가 들어가서 멸치의 그 바다 맛이, 깊은 맛이 여기 싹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참치김치찌개 같기도 하고 돼지김치찌개 같기도 하고 어쨌든 두 개, 세 개의 맛이 여러 개 느껴지니까 너무 맛있는 거죠. 쉿, 우리만 알아야 돼요. 멸치가루 한 큰술, 지방 갈아서 끓이기.
와, 진짜 너무 맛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이거 보세요. 투명해진 김치, 이때까지 지지면서 끓여주는 거예요. 여긴 또 주의할 점이 있어요. 비계를 갈아서 수분이 많지 않은 상태에서 김치를 볶는 거기 때문에 약불에 오 분마다 한 번씩 와서 뒤적여 주셔야 돼요. 아니면 비계가 바닥에 눌러붙어 타버리거든요. 탄내 배면 다 버려야 돼요. 그래서 이 김치찌개 레시피에 주의할 점은 돼지비계 양념 김치 넣어서 지질 때 오 분에 한 번씩 뒤적여 주시는 거예요. 그것만 해주시면 똥손 없어요. 무조건 성공하실 거예요. 무조건 맛있게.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또 놀러오세요. 더 좋은 꿀팁 대방출로 맛있는 요리 공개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비룡!
난 요리가 좋아요. 너무 좋아서 요리.